네, 반갑습니다. 양평에서 토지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양평 삼성부동산 전효상 박사입니다. 네, 저는 오늘 양평군 양평읍 봉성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역세권 토지, 양평에서 구하기 굉장히 어려운 역세권 토지 보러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경의중앙선 원덕역에서부터 해가지고 한 600m 밖에 안 됩니다. 완전히 걸어서 이용이 가능한 그런 역세권 토지고요. 입지 여건이 굉장히 좋아요. 2차선 도로변에서 한 100m만 들어갈 정도로 입지 여건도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특징이 운동하고 여가 활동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 앞쪽에 보이는 저 뾰족한 산이 추읍산인데요. 이쪽에 전철 이용해서 이쪽 등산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그러니까 등산하시려면 이 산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아래로, 요 앞에 보이는 산 아래로 흑천이라고 큰 하천이 흐릅니다. 여기에 물놀이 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요. 고기잡이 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서 조금만 한 500-600m만 가면 공세리 황토길 걷기라고 아주 상당히 유명한 곳입니다. 산 속의 황토길을 걷게 돼 있는데요. 한 3km 됩니다. 왕복. 시간으로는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숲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황토길 걷기도 좋고, 그 다음에 요 도로를 쭉 따라서 조금만 가면 물소리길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자전거 타기라든지 남한강변 산책하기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네, 이제 오늘 우리 만날 토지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차선변에서 제가 100m 정도밖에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집 보이죠? 요 한쪽 안쪽에 저 비닐하우스 보일 겁니다. 저 비닐하우스 있는 데가 바로 오늘 만날 우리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굉장히 가까울 뿐만 아니라 2차선 변에서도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진출입 여건도 아주 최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토지가 전체가 이제 383평인데요. 가격을 거의 절반쯤으로 완전히 낮췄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지금까지는 전체 매도만 고집을 하셨는데 이제 원체 급하시다 보니까 잘하면 한 반 정도로 분할 매도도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여기는 이제 개인 주택이 되겠고요. 오늘 우리가 이 만나는 토지 같은 경우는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오수관로 지나간 것 보이죠? 네.
여기는 정화조 필요 없는 하수처리구역에다가 양평군 광역상수도도 들어옵니다. 그럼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이니까 아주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전원주택, 근생사무실, 농막, 농촌 체류형 쉼터 모두 모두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이 아래쪽에 조그만한 소 한 서너 마리 기르는 축사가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최근에 완전히 없앴습니다. 그래서 오염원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우리 토지 다 왔습니다. 벌써 여기가 바로 2차선 도로니까요. 아주 가깝죠. 평지로 아주 쉽게 들어온다. 아스팔트 도로를 따라서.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이 비닐하우스 끝나는 지점, 여기서부터가 다 우리 토지입니다. 저 산 아래까지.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종방향, 행방향으로가 종방향이 한 37m, 행방향이 한 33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토지가 되겠고요. 이제 이 도로가 우리 토지 내에 들어와 있는 그런 도로입니다. 현황도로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 안쪽에 들어가면 안쪽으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삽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공용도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비닐하우스 앞에 조그만한 거 하나 있고 앞쪽에 이 비닐하우스 두 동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로 이제 쌈 채소 같은 거 하는 모양입니다. 내부를 보시면 이제 농작물을 경작하기 위해 준비를 쫙 해놨는데요. 이렇게 살수 시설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토질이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이 도로가 이제 지분이 좀 많은 게 흠인데, 이 도로 부분에 대한 것은 여러 명이 사용하는 공용도로이기 때문에 양평군청에 매수 신청을 요청을 하게 되면 거의 감정평가액으로 사줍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 이 토지를 구입하게 되면 구입한 토지 가격 평당 가격 이상으로 사줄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기 또 비닐하우스가 한 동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도로보다 좀 높게 뒤쪽에 또 토지가 있는데요.
요 아래쪽, 토지 아래쪽 경계 부분으로 해가지고 나누면 위 아래가 거의 좀 비슷한 크기 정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분할을 하게 된다면 요렇게 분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토지가 상당히 좋죠. 2억 가깝고 토지 모양도 비교적 굉장히 잘생겼고요. 아주 새소리가 청아합니다. 뒤쪽은 이렇게 낮은 숲이 쭉 감싸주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들깨를 심을 예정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저 뒤쪽 경계까지도 쭉 한번 가볼까요? 네. 이쪽에 보면 이제 뒤쪽 경계는 또 우리 토지보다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 말목 같은 게 이제 하나 보이는데 저까지가 뒤쪽 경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이 뭐 인위적으로 개발이 되거나 그런 지역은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형성이 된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방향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이 정면으로 바라보는 요 방향이 정남향 방향입니다. 향도 좋고요. 하루 종일 햇살 들어오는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됩니다. 주변도 나쁘지 않고요. 역세권 토지로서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하나 강점이, 여기는 이제 생활 인프라 쪽 접근이 약간 안 좋은 그런 곳인데, 그 원덕역 앞에 이미 이제 양평군청에서 개발이 확정돼 가지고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 만평 신도시 개발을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상업시설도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여기 땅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또 좋은 호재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우리 토지에 대해서 가격이 제가 굉장히 좋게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원래 평당 170만 원 나왔어요. 근데 내리고 이제 최종 내려가지고 이게 자녀 결혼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급합니다. 명의도 자녀 명의로 돼 있고요. 그래서 평당 83만 원입니다. 평당 83만 원. 전체 금액으로 따지면 한 3억 2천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걸 이제 절반 정도로 매수를 하게 된다 그러면 절반 정도로 매수를 한다고 한다면 한 1억 6천 선이 되지 않을까. 역세권에 이런 토지 구하기 굉장히 어렵죠. 투자용으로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마 양평에서 토지를 구하신 분들은 역세권 토지쯤 한 번쯤 알아보셨을 텐데요. 아예 여기 가장 안쪽에 있는 지평역 근처 같은 경우도 다 100만 원이 넘어가니까 여기 토지가 얼마큼 저렴한 토지인지는 금방 파악이 되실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우리 토지에 대해서 최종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토지가 소재지는 양평군 양평읍 봉성리가 되겠고요. 면적은 383평인데 약 절반 정도로 분할해서도 매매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매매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평당 83만 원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보전관리지역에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경의중앙선 원덕역하고 한 600m, 2차선 도로하고는 한 100m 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추읍산 등산하기 좋고 공세리 황토길 걷기도 굉장히 좋고요. 양평 물소리길에 운동하기도 좋은 아주 뛰어난 물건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만약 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답사 원하시면 아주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정성 들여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정성을 다해서 좋은 물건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양평 삼성부동산 전원생활 박사였습니다.